도 구십일은 본 발명의 위조방지장치용 홀로그램을 구비한 국제사회통화 만국지폐의 본체 내부로 구성하는 액면가 오원불의 지폐 전면측의 도안과 뒷면측의 도안의 거중 지폐 구성을 예시하는 액면가 오원불의 지폐 전, 전면측의 도안과 뒷면측의 도안의 거중 일 년간 사용하는 지폐 양면의 부, 부분적인 진본 지폐를 위조하기 위해 복사기와 인쇄기의 지폐를 위조할 때 복사시 인쇄시에 앞면 뒷면에 사본이란 용어가 나타나도록 인쇄됨을 특징으로 하는 위조방지장치용 홀로그램을 구비한 국제사회통화 만국지폐의 액면가 오원불의 지폐 구성도이다. 안녕하십니까? 친애하는 지구촌 인민 여러분, 반갑습니다. 칠십 년 근한의 신한국 연방정부 초대 대통령 이우성입니다. 나 이우성은 외친다. 전쟁의 결과로 호래비 가부가 속출하고 이 세상의 가장 큰 바보는 폭탄 노름하는 놈, 내 말을 듣지 않고 전쟁하는 놈들, 미국, 러시아, 우크라이나 대통령들은 전쟁 준비에 박차를 가하고 있습니다. 이들은 모두 바보다. 나는 각국의 국방장관에게 다음과 같이 밀지를 하달한다. 전쟁하고자 하는 대통령은 사살해 버려요. 외국 달러와 가치가 동등한 일백만 원불을 각 사병들에게 지불할 터인즉 무기를 내려놓고 고향으로 돌아가라. 제발 무기를 내려놓아라. 맘모스 천국을 만들련다. 신한국 연방정부 초대 대통령 이우성 배상.